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모닝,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모닝의 이미지와는 완전히 다른 혁신적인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도시형 경차라는 타이틀을 넘어 세단의 우아함과 첨단 기술력을 품은 이 모델은 이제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세련된 라이프스타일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기아 모닝의 외관부터 퍼포먼스, 인테리어, 그리고 예상 가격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차량의 첫인상은 한마디로 미래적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기반으로 한 tiger nose 그릴이 더욱 커지고 날카로워진 엘이디 헤드램프가 돋보입니다. 날렵한 라인과 함께 세단 스타일의 차체는 기존 모닝의 경쾌함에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사이드 프로필은 공기역학적인 곡선을 강조해 주행 효율을 극대화했고, 휠은 십구 인치 에어로 다이내믹 휠이 적용되어 미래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리어 디자인은 full wide 엘이디 taillight와 통합된 스포일러 라인이 포인트로 작은 차체임에도 강한 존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는 이전 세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진일보했습니다. 일. 영 리터 하이브리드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도심 주행에서 놀라운 연비를 제공하면서도 가속 성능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구 초대에 불과하며 전동화 플랫폼의 적용으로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해 탁월한 정숙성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차체 강성이 강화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나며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인 Highway Driving Assist 이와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 탑재돼 장거리 주행의 피로도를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이번 모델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인테리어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한 단계 높은 프리미엄 세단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운전석 앞에는 곡선형으로 이어진 대형 듀얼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아 운전자에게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전달합니다. 센터 콘솔은 floating 구조로 설계되어 넓은 공간감을 제공하며 피아노 블랙과 brushed 알루미늄 소재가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시트는 perforated 가죽과 부드러운 마이크로파이버로 마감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또한 ambient light가 실내 곳곳을 은은하게 비춰 야간 주행 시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이 스포크 디자인으로 각종 기능 버튼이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으며 햅틱 피드백을 통해 직관적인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그리고 최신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까지 적용돼 항상 최신 상태로 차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작은 차체에서 놀라울 정도의 적재 공간을 제공해 실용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가격대는 시장 상황과 옵션 구성에 따라 변동이 있겠지만 기본 모델은 약 천육백만 원에서 시작해 상위 트림은 이천만 원대 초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동화 기술과 첨단 편의 사양을 감안하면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도심 생활에 최적화된 세단형 소형차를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모닝은 작지만 강력한 차라는 브랜드 이미지를 더욱 확실히 다지며 소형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모델입니다. 디자인, 퍼포먼스, 편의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춘 이 차는 이제 단순히 작아서 선택하는 차가 아니라 개성과 기술력을 담아 선택하는 차로 거듭났습니다. 앞으로 이 모델이 도시 속 라이프 스타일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기대됩니다.